안녕하세요. 미소너굴이에요. 어, 제가 얼마 전에 렌즈미에서 다색 렌즈가 나왔다고 해서 구매를 하러 갔었는데 아직 한 가지 컬러밖에 출시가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가지의 그 다색 렌즈를 구매했고 나머지는 그냥 보고 뭐 요 렌즈 예쁘겠다 하는 거를 몇 가지 구매를 해서 그 렌즈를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꽤 많은 양의 렌즈를 구매를 했는데 어, 오늘은 그 중에서도 홀로그램 섀도우 렌즈 사 종이랑 다색 렌즈 일 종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렌즈를 총 착용을 해보려고 해요. 홀로그램 섀도우 라인 이렇게 두 종이고요. 그리고 요 두 종은 홀로그램 브러쉬 이렇게 두 종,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렌즈미에서 구매를 했는데 렌즈 가게에서 안경통을, 렌즈통을 따로 안 챙겨주셨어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관을 지금 해야 되나 <laughs> 지금 걱정이 돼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렌즈통도 없어가지고 왜 안 챙겨주셨을까? 제일 기대하고 있는 거는 이 다색 렌즈인데 이거는 이렇게 통에 그냥 바로 담아주셔가지고 어, 이렇게 외곽으로는 파란색 컬러고 안쪽으로 갈수록 노란색, 보라색 뭐 이렇게 컬러가 다양하게 돼 있어요.
막상 눈에 착용해보니 푸른기가 굉장히 많이 돌았고 뭔가 다색의 느낌이 확 나는 그런 렌즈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픽 사이즈는 좋았지만 뭔가 착용감이 굉장히 불편했고 기대를 너무 해서인지 저는 좀 실망감이 컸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렌즈미의 브러쉬 홀로그램 그레이 컬러예요. 어, 제가 구매할 때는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. 그래픽 사이즈도 정말 좋고, 어, 뭔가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서 튀는 컬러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그런 낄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처음 착용했을 때는 뭔가 뻑뻑한 느낌이 있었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니까 그런 게 전혀 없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같은 제품의 브라운 컬러인데요. 어, 요거는 진짜 자연스러우면서 눈동자 색깔을 굉장히 밝게 만들어주는 그런 렌즈더라고요. 평소에 이성경 씨 같은 그런 눈동자를 원하신다면 요 렌즈 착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봤을 때 영화 트와일라잇의 벨라의 눈동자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? 그 다음은 렌즈미 섀도우 홀로그램 그레이 컬러예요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. 렌즈 외곽에 진한 테두리로 되어 있는 렌즈인데요. 어, 자칫 잘못 꼈을 때는 조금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렌즈예요. 하지만 그래픽 직경도 적당하면서 뭔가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.
브라운 컬러인데요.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소문이 난 제품이더라고요. 눈에 착용했을 때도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고 딱 적당한 그래픽 직경 때문인지 저는 잘 착용하고 다닐 것 같았어요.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이 렌즈는 멀리서 봤을 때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되는 제품이에요.
이렇게 지금 다섯 가지 렌즈를 다 착용을 해봤고요. 솔직히 다색 렌즈는 착용감이 저는 별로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눈에서 뭔가 되게 겉도는 느낌이었고, 그 외에 제가 착용해본 섀도우 렌즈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컬러 다 착용감도 정말 좋았고, 일단은 발색이 굉장히 예뻤어요. 너무 과하지도 않고, 이게 그레이인데 너무 과하지 않고, 브라운인데 너무 데일리하지 않는 그런 렌즈여서 예쁘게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직경이 작은 편이기는 한데 뭔가 기존에 나왔던 혼혈 렌즈들에 비해서는 작아 보이지 않는 느낌이라 그럴까? 혼혈 렌즈가 잘못 끼면 뭔가 되게 좀 징그럽고 도마뱀 같은 그런 눈동자가 되잖아요. 홀로그램 섀도우랑 홀로그램 브러쉬는 그런 느낌 없이 어, 눈동자를 어느 정도 키워주면서 되게 예쁘게 자연스럽게 부담 없이 낄 수 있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평소에 데일리로 끼기에는 제가 기존에 리뷰했던 혼혈 렌즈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라섹 수술을 하지 않았고 평소에 렌즈를 착용할 수 있다면 굉장히 잘 착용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착용감이 너무 좋고 음, 일단 이뻐요. 이쁩니다. 학생분들이 끼기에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오히려 혼혈 렌즈보다 저는 요 렌즈를 추천하고 싶네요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음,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습니다. 안녕.